아, 슈퍼파이트는 어, 요즘 대한민국 입식을 이끌고 있는 김동수 선수가 아, 일본의 반치 고우치 선수를 맞이해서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충주 세계 무술축제 케이원 사 개국 국제전 및 격투기 최강자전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리는 순간 개회식이 시작되었습니다.
과거 그 케이원 하면 맥스급이라는 칠십 킬로그램급 있었고요.
네.
헤비급 경기가 있었는데, 자, 지금 이제는 육십 킬로그램, 육십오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아, 무제한급 이런 식으로 조금씩 야, 나눠가지고 그 체급에 맞는 선수들이 많은 선수가 참여할 수 있게끔 변해지고 있습니다.
네. 아, 체급을 좀 더 세분화해서 그 등용문을 좀 더 넓혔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과거 한때 우리나라에서도 케이원 뭐 월드맥스라든지 아시아맥스라든지 과연 훌륭한 선수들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은 차지를 하고
네네. 네네.
블루 코너로부터
있죠.
예, 예.
최석희 선수 입장입니다.
자, 서울 T클럽의 최석희 선수가 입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최석희 선수는 어, T클럽 선수야, T클럽 소속의 제 선수로서 군에서 제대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과거의 기량을 찾은 것 같아서 오늘 경기를 지켜봐, 지켜보면서 그 선수의 기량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수로서 군 제대 후에 어, 복귀하는 첫 시합. 과연 의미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지금 최석희 선수의 세컨에는 아, 무에타이 챔피언 출신의 양철민 관장이 아, 세컨으로 등장을 했네요.
자, 아, 명관장 밑에 명선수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양철민 선수는 전적이 육십 전이 넘는 베테랑 선수입니다.
네.
레드
네, 그렇습니다.
좀 감, 그, 어깨에 부담이 좀 셀 텐데요.
코너로부터 김윤수 선수 입장입니다.
상대방이 또 강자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원래 모든 선수들은 첫 번째 스타트를 끊는 선수들은 약간의 부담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날의 경기에 승패를, 아, 성패를 좌우할 수도 있고 관중들의 눈을 사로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첫 번째 경기에서.
아, 간단하게 저 기선제압을 하고 왔습니다, 지금.
네, 그렇습니다. 링에 들어갔을 때는 링을 뛰어서 넘는 선수가 있고 중간으로 들어가는 선수가 있는 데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등장 방법은 자신만의 독특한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오십오 킬로그램 챌린지 매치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블루코너 신장 백육십 센티미터, 체중 오십오 킬로그램, 서울 T클럽 소속 최석희.
네. 자, 최석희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 제대 후의 첫 경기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근데 그 군에 가서 인생 공부를 하기 왔기 때문에 이번 데뷔전이 그다지 떨리진 않을 것 같고요.
레드코너 신장 백칠십 센티미터, 체중 오십오 킬로그램, 청주무도관 소속
자신감이 넘쳐 보입니다. 지금 현재 모습으로는.
남자는 또 제대 후의 새 인생이기 때문에요.
네네.
자, 상대적으로 지금 김윤수 선수가 어, 전적이 좋아요.
삼 분 삼 라운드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예, 그렇습니다. 상대 선수, 아, 상대적으로 김윤수 선수가 지금 체격적으로도 우위에 있고요. 아, 최석희 선수는 약간 김윤수 선수에 비해 신장이나 체격 조건에서 약간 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 자신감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경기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K 원 경기라는 것은 반전, 이변 이런 것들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요.
아, 스포츠 경기는 원래 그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하지 않습니까? 일 라운드 지켜보면서 저 선수들의 장단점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 원!
자, 말씀드리는 순간 일 라운드 시작되었습니다.
예. 자, 최석희 선수는 사우스포네요.
네. 아, 미들 킥. 아, 예, 지지 않고 로우 블로우성이 약간 있었고요.
아, 지금 복부에 데미지가 있습니다.
아, 최석희 선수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라이트 좋았고요.
자, 왼손잡이하고 싸울 때는, 자, 오른손잡이 선수는 뒷손 스트레이트를 조심해야 됩니다.
네, 로우 킥에 맞서서 곧바로 또 라이트를.
어. 자, 아, 무릎이 다시 들어갔습니다.
최석희 선수 knee kick, 예, knee kick 좋았고요.
아, 지금 홍코나 선수가 약간의 복부 쪽에 데미지가 있습니다. 현재. 아, 예.
아, 라이트 좋아. 레프트 좋았습니다, 지금.
자, 지금 왼손잡이와 오른손잡이는 서로 마주보는 상황이기 때문에 먼저 가격하는 선수가 유리합니다.
네네. 아, 자.
몸통이 서로 마주보고 있고, 있, 있기 때문에, 예. 아, 오른손잡이 선수는 오른발 킥, 왼, 왼손잡이 선수는 왼발 킥이 아, 적중할 수 있습니다.
네, 서로 지금 한치의 물러섬도 없고요. 파이팅이 굉장히 좋습니다. Flying knee kick 떨어지면서 레프트.
아,
네, 최석희 선수가 받아친 게 있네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왼손잡이 특유의 받아치기 공격을, 아, 뒷손 스트레이트.
네, 맞고만은 가만히 있지 않겠다, 뭐 이런 자세 같습니다. 아, 프론트. 이거 봐요. 또 받아치잖아요, 지금.
아,
미들 좋았고.
주심이 중지하기 전에는 계속 경기를 속행해야 됩니다.
아, 바디 또 받아칩니다. 자, 저 정도 바디면 충격이 있을 텐데요.
라스트 일 분.
아, 서서히 데미지가 쌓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이제 자신의 장기를 리듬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양 선수 다. 지금 일 라운드는 어, 이 상태로 끝날 것 같고요.
네.
이 라운드 가서부터는 자신의 장기를 좀 더 강력하게.
네. 일 라운드 탐색전이 이 정도면은 거친 탐색전이라고 봐야 됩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양 선수 다 아, 양보할 수 없는 경기이기 때문에.
니께, 어? 지금 최석희 선수 흔들흔들 중심을 잃고 있어요, 지금. 아, knee kick 좋았습니다.
어우!
야, 갈기네요, 갈겨.
어우! 예, 그렇습니다. 지금 knee kick에 이어, 아, 맞았으나,
저 정도 맞았으면 중심이 약간 틀어졌을 텐데.
아, 근데 다시 곧바로 왼손 스트레이트로 맞받아쳤습니다.
라스트 십 초.
자, 십 초 남은 상황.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두 선수. 자, 하이킥 좋았고요. 라이트 좋았고요.
예, 어우, 일 라운드 경기.
<laughs> 일 라운드부터 굉장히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아, 이 경기는 제가 볼 때 용호상박이지만 체력이 누가 위에 있나, 체력적인 우위가 있나가 승패의 관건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회복력에서 선수는 차이가 나거든요. 일 라운드를 끝나고 들어가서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백 퍼센트를 회복하고 들어오느냐 아니면 칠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회복하고 나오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이 됩니다.
네. 네. 아, 최석희 선수 분명히 체력적으로 열세도 있고 여러모로 좀 약하다고 판단이 되었는데 근성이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작은 고추가 맵다고.
<laughs>
아까 같은 경우에 일 라운드 말미에 knee kick을 정확하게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곧바로 왼손 스트레이트로 적중시켜서 다시 반격을 했거든요.
네, 그 정도면 또 엄청난 근성이라고 봐야 됩니다.
예, 맞기는 싫다 이 얘기겠죠.
네, 이 라운드에 또 어떤 근성이 나올지 우리 한번 지켜봐야 되고요. 김윤수 선수가 자기 템포를 설설, 서서히 찾는 것 같아서요. 지금 이 라운드 때는 좀, 좀 차이가 좀 나지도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신장에 열세에 있는 선수는 접근을 해야 되고요. 아, 김윤수 선수 같은 경우는 그, 아, 예, 바디가 들어갔고요. 바디 충격이 쌓이면 발이 묶입니다. 그렇게 되면 동작이 늦어지기 때문에,
아, 상대방을 묶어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요.
예, 그렇죠. 상대 빠른 선수와 경기를 할 때는 바디 공격을 많이 해서 다리를 묶어놔야 자신의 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김윤수 선수가 계속 바디를 부지런히 넣고 있어요. 지금 오른발로.
예, 그렇습니다. 아, knee kick과 킥을 적절하게 섞어서 지금 김윤수 선수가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백스핀 블로우.
아, 다운인가요?
아,
다운 인정. 아, 슬립이죠?
아닙니다. 슬립입니다.
네네네. 아, 다운으로 갑니다.
어, 다운이 완중을 하는군요.
자,
아, 이거는 스플릿 다운 같은데요. 정확한 가격보다는 데미지가 쌓여서 아, 주심이 판단한 것 같습니다.
자, 자, 일단 심리적으로 최석희 선수 굉장히 어려운 상태에 있습니다.
아, 바디가 지금 계속 들어가거든요.
어, 레프트 좋았어요. 최, 어, 최석희 선수. 자, 김윤수 선수가 점점 다시 그 바디를 노리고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상대의 약점을 파악했기 때문에 그것을 계속 노릴 겁니다.
아, 최석희 선수 체력이 떨어졌네요, 지금.
예.
자, 로프 잡으면 안 되죠.
에, 로프는 반칙입니다. 그렇지만 어, 진행 상황에서는 주심이 그냥 지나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다운을 강력하게 뺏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최석희 선수 건성이 좋군요.
근성은 좋은데 지금 김윤수 선수가 자기 템포를 지금 찾아가고 있는 단계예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김윤수 선수가 자신의 신장의 열세, 아, 아, 우세를 아, 잘 이끌어서 아, 경기를 자기 쪽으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최석희 선수 중심이 점점 어긋나고 있는 것도 느껴지고요. 다시 한번 바디. 자, 레프트 갈기고.
아, 김윤수 선수가
자, 프론트 맞고요.
아, 자, 숙이면 바로 무릎이 올라올 겁니다.
근데 지금 최석희 선수는 지금 물러설 수가 없는 게 물러서면 그냥 끝입니다, 여기서.
예, 그렇죠. 아,
다시 한번 다운! 두 번째 다운을 뺏어냅니다.
바디에 충격이 갔습니다, 지금.
아, 바디 공격이 이렇게 무섭군요, 쌓이면.
예, 네, 그렇습니다.
자, 김윤수 선수 여기서 끝을 내...
아, 예, 공이 살렸습니다, 지금.
아, 네. 이 라운드 이렇게 끝납니다. 자, 마지막이 삼 라운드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자, 삼 라운드 가서 이 최석희 선수는 어쩔 수가 없어요. 죽기 살기로 덤비는 수밖에.
아, 역전 케이오가 아니면 승부를 뒤집을 수 없기 때문에, 어, 예, 그렇습니다.
네, 판정으로는 뭐 지금 어려운 단계에 와 있고요.
근데 지금 바디에 데미지가 쌓여서 아, 발의 스텝 자체가 움직임이 본인 마음대로 되지 않거든요. 지금 상황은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 안타깝군요. 자, 예쁜 라운드 걸에 아, 삼 라운드 피켓이 보이고 있고요.
자, 오늘 이곳 충주 무술축제장에 오신 관람객 여러분들은 아주 화끈한 경기를 관람하고 계십니다.
<laughs>
첫 경기부터 아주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에 있는 선수들 이것도 루즈하게 하면 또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
두 번째는 여자 선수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한번 지켜봐야지.
<laughs> 네.
라운드 쓰리 라스트.
자, 첫 경기 마지막 삼 라운드 공이 올렸습니다.
예. 아마 최석희 선수는 모든 걸 걸 겁니다, 지금.
아,
쉬고 나왔기 때문에 초반에 승부를 봐야 됩니다.
자, 김윤수 선수 서서히 또 롱, 링, 아, 롱, 로프 쪽으로 몰고 있고요. 자, 최석희 선수 마지막 투혼을 발해서 열심히 싸우는 주고 있는데요.
아, 바디에 데미지가 쌓여서 지금 상체가 숙여지고 있어요. 예, 바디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아, 자, 최석희 선수도 그 바디를 알고 있고 김윤수 선수도 그 바디를 지금 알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아, 라이트 허용합니다. 자, 서서히 먹이를 몰듯이. 자, 지금 무슨 덤블링 같은 그 기술이 들어갔는데.
저 선수는 저, 저 동작은 그 태국의 센차이 선수가 자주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그렇지만 경기에서는 사실 아, 실용성이 많지 않죠.
아, 네. 네.
아, 지금 걸렸습니다. 걸렸습니다.
아, 지금 하이킥 허용하고요. 그로기 상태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어, 끝납니다. 끝납니다.
아. 자, 지금 복부의 아픔이 지금 얼굴에 묻어나오고 있어요, 지금.
최선을 다해 싸우고 있는 우리 양 선수에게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석희 선수 공격에 힘이 지금 빠진 상태예요.
아, 예, 그렇습니다. 아, 지금
자, 이 상태 마우스피스가 떨어졌습니다.
자, 마우스피스가 떨어질 경우에는 고의적으로 뱉었을 경우에는 아, 주의가 주어지고요. 두 번, 세 번 할 경우에는 경고 감점이 주어집니다. 근데 지금은 경기 상황에 벌어졌기 때문에 그런 상황은 아니고요.
네. 자, 잠시나마 시간을 번 최석희 선수입니다.
아,
아, 프론트 허용하고요. 레프트 계속 잽 허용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신장의 우세를 잘 살려서 긴 거리, 아, 먼 거리에서 지금 자신의 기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아,
자, 김윤수 선수 입장에서는 기왕 이길 거 케이오로 이겼으면 하는 마음인데 프론트 허용하고, 자, knee kick 허용했습니다.
예, 충격 먹었습니다.
심판! 아,
아, 예.
자, 이번 경기는 니킥에 의한 홍코너 선수의 케이오승이 되겠습니다.
자, 김윤수 선수가 첫 승! 네.
자, 이번
승부를
예,
경기
가져갑니다.
마지막 경기는 프론트킥에 얼굴을 맞고 무릎으로 최종 마무리가 됐습니다.
시상에는 주식회사 금도하이텍 김정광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윤수 선수가 자신의 장기를 살려서 아, 삼 라운드 마무리를 지었네요.
네, 최석희 선수 잘 싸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근성 또한 좋았고요. 최석희 선수 아, 벌레.